오늘은 예수님의 선지자의 직무에 우리가 조금 무관심하거나 그러한 사역에 소홀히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또 우리가 어떤 신앙에 어떤 오류가 발생하는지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보니까 이전에 율법사들이나 서기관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전해주던 말씀과는 차원이 다른 권세 있는 그 말씀을 앞에 사람들이 두려워 떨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선지자적인 사역을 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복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신적 위엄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가장 탁월하시고 가장 최종적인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하셨지요. 그리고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계실 때에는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을 재해석해 주시기도 하셨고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몸소 보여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선지자적인 사역이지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폐하려 온 자다라고 비난했지만 정작 예수님께서는 천지가 없어지기 전까지 율법에 일 점 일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율법을 오히려 더 바르게 세우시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승천하신 이후에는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지금도 그 선지자적인 사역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예수님께서 성경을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성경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일들을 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그 성령의 사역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선지자적인 사역을 계속해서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교회 직분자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심으로 그 선지자적인 사역을 지금도 계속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원하면 성경을 보면 되고 또 설교를 들으면 되고 또 묵상을 통하여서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의 그 선지자적인 메시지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메시지를, 메시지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과 가야 할 길들을 보게 되고 알게 되죠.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는 그 말씀을 가벼이 여겨서는 안 돼요. 아, 용서해 주시겠지. 아, 회개하면 되잖아. 나의 연약함을 아시지요, 주님. 이렇게 더 이상 넘어가서는 안 돼요. 그것은 예수님의 선지자적인 사역을 잘 알지 못하거나 무시하거나 간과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선지자들의 그 메시지를 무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비참하게 포로로 끌려가는 것. 그것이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무시했던 그들의 결말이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포로에서 다시 돌이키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거두지는 아니하셨지만, 그러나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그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이켰다면 그런 고생을 할 이유가 없었겠죠. 그런 고난을 받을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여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애쓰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용서는 그렇게 말씀을 따라 순종하려고 살아가려고 애쓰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지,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그런 이들에게 베푸시는 은혜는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가 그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하기를, 그리고 그 길을 돌이키기를 간절히 원하시고 계시는 것이지요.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 말씀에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기록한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방종할 때에 편지를 써가지고 그들을 호되게 나무랐습니다. 그 호되게 나무라고 났는데 사도가 그것 때문에 마음이 상한 거예요. 내 사랑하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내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그러나 가만 생각해 보니 그들이 그 메시지를 받고 그들이 근심하게 되었는데 그 근심이 어디로 이끌었다고 말합니까? 회개함에 이르게 했다. 그러면 그것이 오히려 유익이었다라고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모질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들, 우리들을 향하여서 냉정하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니야, 예수님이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실 리가 없어. 이거는 예수님 메시지가 아닐 거야. 아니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그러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하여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돌이켜야 돼. 멈춰야 돼. 돌아서야 돼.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 선지자적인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메시지를 듣고 돌이킬 때에 예수님은 제사장적인 그 따뜻함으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용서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멀리 멀리 가는데 그것을 바라보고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계속 가 잘 가 안녕 이러면 하나님 백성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택한 백성, 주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셔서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역인 것이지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서 선지자적인 사역을 계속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인 것이지요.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의 선지자적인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간 가벼이 들어서는 안 됩니다. 엄하게 또 권위 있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 속에서 나의 할 일과 갈 길을 찾아야만 그 이후에 나를 따뜻하게 용서해 주시고 또 나를 보호해 주시는 제사장적이고 왕적인 예수님을 우리가 또 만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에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을 정말 아프더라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래서 그 권세 있는 말씀에 스스로를 굴복하고 복종시킬 수 있는 그러한 우리 요셉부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